사랑하고 지 내 마음에 들어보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예배되리 옵시다. 아멘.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라고 성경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쉬지 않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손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들 삶의 배우에 하나님이 섭리하셔서 개인, 가정, 생활, 자녀, 사업, 국가 모두 다 눈에 안 보이는 손길이 그들의 마음으로 작정한 일에 달아 간섭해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옮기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서 설교하지만은 저 뒤에 가마감동을 주시고 말씀을 이끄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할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엔 바운드라는 신학자는 오직 주님만이 산을 옮기실 수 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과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손을 움직일 수가 있다. 주님이 산을 움직이지만은 우리 기도는 주님의 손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요수아가 전쟁할 때 모세가 삼국대에 서서 요수아 싸우는 장면을 아래로 바라보고 있으면 전쟁이 이겼습니다. 그러나 팔이 아파서 팔을 내려놓게 된 이스라엘 백성이 졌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아론과 후울이 양쪽에 한 발씩 들고서 전쟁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니깐 전쟁이 완성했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희망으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떤 도시에 불쌍한 화부가 재판관에게 자기 억울하고 원통한 사연을 갚아달라고 단언을 했습니다 도시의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안을 풀어주셨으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더라 후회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내 와서 나를 괴롭히리라. 기도의 비결 중에 하나가 꼭 자기가 억울한 무명을 덮어쓰 고통을 당하니까, 그게 원한을 갚아달라는 거든 배우의 의미도 있겠지만 괴롭힐 정도로 꾸준히 가고 또 가고, 가고 또 가고 나중에 견딜 수 없어서 응답을 해준다는 말씀을 주님께 사셨습니다. 친구가 밤에 여행을 하다가 왔는데 먹을 것이 없어 이웃집은 다 자, 잠을 자고 있는데, 그러나 신뢰를 물릅쓰고 문을 두드리면서, 누구냐, 내 친구가 밤에 여행하다가 우리 집에 왔었는데, 먹을 것이 없어. 먹을 것을 안 주면 배가 고파서 이 밤을 못 세울 것인데, 떡을 좀 빌려달라고. 아이, 여보시오. 지금 밤중에 다 자녀들 다 들어와서 잠을 자는데 뜨을 자라고 소란을 피우면 어떻게 합니까? 내일 아침에 오십시오. 내일 아침에 너무 늦습니다좀수고해주십시오못 들은 침한 오십시오. 내일 아침에 오십시아아 자비를 베푸사 나의 애처로운 처지를 도와주소서 그렇게 해야 들어주는 거 아닙니다. 아니 귀찮게 만들어야 돼요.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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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놈이 떡을 안, 안 얻고는 밤새도록 저렇게 해서 잠을 못 자겠으니 귀찮지만 떡을 줘야 되겠다고. 그래서 일어나서 북에 가서 필요한 떡을 받다 주면서, 네가 친구이고, 이웃이기 때문에 떡을 주는 것이 아니라 시끄러워서 떡을 준다. 그, 우리 주님께서 기도의 비결을 말할 때, 이 과부와 함께, 밤중에 찾아온 친구를 위해서도 시끄럽게 해야 된다. 왜이 도순보험교회 가면 동성 기도할 때 시끄러워서 하나님이 귀가 먹었냐 그렇게 시끄럽게 고함식에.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귀는 안 먹으셨지만, 시끄럽게 뜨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자기의 소원을 이루시기 위하여, 목숨을 다 바쳐서 애를 쓸 때, 그 진정한 마음을 보고 하나님이 갚아주는 것입니다 주께서 또 이러시되 불의한 재판관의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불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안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은니 속히 그 원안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때 세상에 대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점점 세상이 각박게되어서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는 사람이 별로 없겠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줄 줄 알거든 하물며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아니겠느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속히 응답되는 기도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기도가 많이 있습니다. 오랜 시간 기도해도 응답이 없으면 낙심합니다. 그러나, 낙심했다가 도로에 일어나서 기도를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에는 기다림이 필요한 겁니다. 기도는 산모가 아기를 낳는 것과 같습니다. 아기를 만나는 기쁨을 얻으려면 열달 동안 뱃속에 발길로 차고 뒹굴고 하는 장난을 하는데 태에서 노는 애를 쓰다듬어주고 참으면 서도 빨리 나오라고 호함치지 않지 습니 그가 열달 달수가 차면 나오니까 기다려야 되는 거죠 우리가 기도 응답 받는 것도 우리 마음에 잉태하는 것입니다 제가 서운한 바를 이루어질 모습을 마음에 꿈꾸어서 기다리는 시간이 기도로서 기다려야 되겠습니다그 다음에 그 기다린다는 해산의 수고를 통해서 응답의 기쁨이 있다가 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을 얻기까지 25년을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응답을 받았습니다 요셉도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루기 위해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모세도 출애국부의 지도자가 되기까지 40년 동안 양을 쳤고 다윗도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10년간 광야에서 지냈습니다 하지만 그 힘든 시간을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면서 견뎌었을때 마침내 꿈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네오보스 1장 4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합니다. 말씀하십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헛된 것이 아닙니다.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족함이 없도록 다듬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시련이 다가오는데 이 세상 살아갈 동안에 그 시련을 우리가 알고 참아야 되는 것입니다 욕기 5장 실전에 한번 따라 읽어봐 주십시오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사람은 고생 없는 사람 없습니다 지위 명예 권세 돈 이런 것이 있다고 해서 고생이 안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일생을 사는 동안에 고생이 다 따르는 것입니다. 제가 전 세계를 걸쳐서 목회에 크게 성공한 목사님들, 자기 당대에 만명 이상의 교인을 모아서 목회한 주의 종들을 보니까 편안하게 죽은 사람입니다 거의 없어요 꼭 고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종 바울은 주의 사업을 하러 지중해를 배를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 폭풍우도 당하고 풍랑을 피해서 무닭불을 피워놓은 불에서 독사가 나와서 물었습니다. 그게 동리에 이질병이 걸린 사람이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 다 고치고 돌보았습니다 하나님 사업한다고 해서 편안한 사업을 한 목사는 별로 없습니다 제시 세대가 지나가고 우리 이용훈 목사님 세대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예의도순보험교회 인수해서 목회하는 사람 고생문이 환합니다. <laughs> 하나님 사업이니까 하지. 자기 명예를 위해서 하는 사람은 어리스은 사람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제자들을 훈련하실 때도 어려움을 만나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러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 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하시면 신이 어떻게 하실지 알고 빌립을 시험 하고자 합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대나리에 오느나 떡이 부족하니 제자 중 하나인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쭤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나이까. 주님께서 제라를 시험해봅니다. 들판에 군중이 모여오는데 남자만 오천 명, 부녀자 합치면 만 내지 만 오천 명, 식구들이 모여오는데 어디에서 떡을 사서 그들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아예 빌립은 그를 돈도 없고 떡살 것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안드레는 오병이의 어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들은 주님을 시험할 때 모두 다 땅의 끝을 바라보고 시험의 문제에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땅을 보고 사는 사람과 하늘을 쳐다보고 사는 사람인데 땅을 쳐다보고 사는 사람은 시험에 넘어집니다 어떠한 삶의 환경에 있어도 하늘을 쳐다보고 살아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 섭리를 따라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섭리가 나타나는 것이지. 하늘을 쳐다보지 않고 땅만 쳐다보면 마음에 낙심하고 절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에고버스 네, 1장 2절로 3절에 내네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알미라고 <목소리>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해 볼뿐 아니라, 마귀가 주의 정도를 꼭 시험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바가 마귀의 꿰매에 빠져서 탐욕으로 말아 하나님 명령을 거역해서 타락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요당에서, 요당에서 성령 세례 받으시고, 광야에 가서 40주, 4 0날 금식하고 기도하고 난 다음에 마귀의 시험당했습니다. 마귀가 배가 고프니까 돌덩어이라도 기도의 힘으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시험하였으면 안 된다. 마귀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높은 침탑에 데리고 와서 뛰어내려라. 천사들이 와서 발을 받아줘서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는까가 하나님 아저씨인 줄 인정할 것이라고. 그럴 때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고 했습니다. 높은 산에 올라와서 천하만국을 보이고 자기가 죄라 하면 무기영화 공명을 천하에 있는 걸다 주겠다고 말했는데 하나님 시험하지 말라고 단호하게 거부하고 시험이 떨어지지 않으, 아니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의꽃 하나님도 시험해 보고 마귀도 와서 시험해 보는데. 우리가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쳐다보고 살면 어떠한 그 시험이 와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련을 대하는 두 가지 자세가 있는데 모든 인생에는 시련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지만 시련을 대하는 태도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마치 수용소에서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던 빅터 프랭클 박사, 박사는 고난은 포기하는 사람에게는 저주가 되지만 고난의 의미를 발견한 사람에게는 놀라운 축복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인생이라는 길에서 돌로를 만나면 어떤 사람은 그것을 이런 걸림돌을 누가 이 길에다 갖다 놓았냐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은 그 디딤돌이 있어 좋네. 그렇게 말합니 그러면 똑같은 걸림돌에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 길에 걸림돌을 갖다 놓았냐고 불평을 하지만 다른 사람은 그 디딤돌을, 디딤돌을 디디고 가니까 좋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려운 환경에 처했을 때, 우리, 이 어려운 환경은 우리에게 디딤돌이다. 기도하면 디딤돌로 환경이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안 하면 디딤돌이 안 되는데, 기도를 하면 걸림돌이 디딤돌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스트레스가 무조건 건강에 나쁘다고만 알고 있는데 켈리 맥코니건는 심리학자는 8년 동안에 3만 명을 대상으로 연구했는데 그 결과가 매우 흥미롭습니다 스트레스를 심하게 경험한 사람의 사망 위험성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43%나 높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스트레스가 건강에 해롭다고 믿는 사람에게만 스트레스가 나쁩니다 스트레스를 당했어도 해롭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오히려 더 오래 삽니다 사람 생각이라는 것이 참 희한합니다. 시, 시, 스트레스가 완전히 우리 병을 가져오는 인자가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스트레스 때문에 병들어서 죽지, 스트레스가 다가오다 이건 우리에게 훈련하여 힘있게 만들어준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이익되게 손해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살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미치는 결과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말씀하십니다. 스트레스가 와도, 스트레스 와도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 문제 없다. 그러면 우리는 항상 기도하며 끊임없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하고 하나님께 수고하고 모은 짐을 맡기고 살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사망의 엄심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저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아니하시나이다. 우리가 선늘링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련 허락하시는 시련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역사학자 아놀드 토임비인 인간의 문명은 평안함이 아니라 고난과 역경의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보면 기후가 따뜻하고 전쟁도 없고 평온한 지역에 사는 민족들이 아니라 불리한 자연 환경에서 사는 민족이 위대한 문명을 이루었습니다. 국가나 민족뿐 아니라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안한 환경이 아니라 고난과 시련을 이기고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발전하고 향상하는 삶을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는 무실론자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면서도 하나님께 무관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갑니다 기도의 손을 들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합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내 하나님이 됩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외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주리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마음에 즐거움을 갖고 살아야지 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염려와 근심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 병들게 합니다 한겨울의 추위에 한여름의 더위를 견디며 벼락을 맞아도 죽지 않고 수백년 버틴 나무라 할지라도 작은 해충이 갉가먹으면 낙낙장송이 죽어서 쓰러집니다. 우리의 삶도 이런 벌레가 있는데 그 벌레가 뭐냐? 염려와 근심입니다. 다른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 염려와 근심이 우리 심령을 갈아먹으면 우리는 거꾸로 죽하만 것입니다. 염려와 관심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염려와 관심을 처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어떻게 맡기는가? 기도로 맡기는 것입니다. 빌리포스 6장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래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려 너희 염려를 다 줄게 맡겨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기도로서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셔서 우리의 손을 잡고 함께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세계가 참 희합니다. 한 마귀가. 지옥의 부정적인 생각을 연기처럼 채우면 마음이 죽을 것 같고 불행하고 불안하고 좌절하고 절망합니다. 오직 예수 우리도 십자가 밑에 나와서 보혈을 바라보고 믿으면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씻어주고 마귀를 쫓아내 주고 우리에게 행복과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큰 시련을 당해도 내 인생은 이제 끝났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다 끝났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고 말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아직 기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을 때까지는 망했다고 볼수 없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하시고 살길을 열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직 늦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붙잡고 용감하게 일어나서 기도하고 나가야 될 것입니다.